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칠십오 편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칠십오 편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뿔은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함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아멘. 어, 시편 칠십오 편은 어, 우리가 시편을 볼 때 어떤 배경, 어떤 상황에서 쓰여졌는지를 알고 읽어야만 시편이 이해가 됩니다. 오늘 시편 칠십오 편은 어, 보통 학자들이 두 가지 배경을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어, 칠십삼 편, 칠십사 편처럼 불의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행하실 심판, 악인들이 득세하는데 그 가운데 하나님 행하실 심판을 이야기하기도 하고, 또 하나는 무엇을 얘기하냐면 대적의 공격, 어, 적군, 또 누군가의 공격으로 나라가 위기가 처했을 때 쓰여진 시라고 대체적으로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어떤 것이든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라는 메시지는 동일합니다. 오늘 일 절을 보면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왜 그렇습니까? 어떤 지금 악인들이 횡행하고 있는 그때, 또 대적이 일어나고 있는 그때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 아직 문제, 그 상황은 해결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 감사하고 감사하는 거. 왜 그렇게 감사해요? 주의 이름이 가깝기 때문에. 주의 이름이 가깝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곧 응답하신다, 하나님이 곧 역사하신다. 아직 해결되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하실 응답과 역사를 바라보며 감사하고 감사하며 찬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찬양밖에 없고 감사밖에 없습니다.
아직 그대로지만 하나님이 여러분 삶 가운데 행하실 위대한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기억하며 감사하고 찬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 새롭게 시작하지만 아직 아무것도 일어난 것 없지만 그 하나님을 미리 선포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절에 보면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아직 악인들은 그대로고 대적들도 그대로지만 하나님이 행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고 감사한다고 했어요. 이 절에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정한 때가 있다는 것, 심판의 때 하나님이 그 시간을 정해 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이 정한 때에 여러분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기도하는 것 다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정한 때에 역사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것을 신뢰하며 끝까지 인내하고 자리 지키고 그렇게 기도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 절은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어, 이것이 원문대로 우리 큐티책 영어 밑에 영어도 해석되는 거 보면 정확한 해석이 무엇이냐면 세상이 흔들릴지라도 잡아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뜻입니다. 원수가 득세해서 도대체 이 세상이 어떻게 되는가? 때로는 대적이 일어나서 이 세상이 흔들리지만 그 흔들리는 세상 가운데 잡아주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흔들릴 때가 있는데 여러분이 흔들릴 때 잡아주시는 분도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의 가족, 자녀들이 흔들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흔들리는 것을 잡아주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하나님, 우리 아들, 딸들이 흔들리고 있는데, 우리 남편이 흔들리고 있는데, 또는 신앙생활을 하지만 믿음으로 흔들리고 있는데, 하나님이 흔들리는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또 우리 안에 있는 성도들, 우리가 품고 기도하는 사람들, 하나님 흔들리는 그 사람을 잡아달라고, 흔들리는 그 사람을 잡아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고 기도하는 이 새벽 되기를 원합니다. 사 절 오 절은 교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교만하지 말라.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다. 오 절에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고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만, 교만, 이 오만 교만이 무엇입니까? 삶 가운데 하나님이 없는 사람, 하나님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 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결국 교만하고 오만하는 걸. 교만하지 말라, 오만하지 말라. 왜 그렇습니까? 육 절, 무릇 높이는 일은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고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교만하면 안 됩니까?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교만한 자들, 악인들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또 살펴볼 것은 무릇 높이는 일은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대. 하나님은 높이시기도 하고 낮추시기도 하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을 사무엘상 이 장에 가면 한나의 고백으로 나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셔서 부하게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시고 높이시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높여줄 줄 믿습니다. 가난에서 부하게 하시고 또 낮은 자를 높이시게 하시고 죽고 사는 것은 결국 누구한테 달렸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달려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분명 정한 때가 있다고 했습니다. 정한 때에 여러분의 모든 삶을 돌보시고 높여주시고 부하게 하시고 돌보아 줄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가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머리를 드는 것이 아니야, 하나님 때에 하나님이 반드시 역사하신다. 여러분, 오늘 칠 절 말씀을 기억하기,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 재판장이란 건 뭐예요? 다 보고 있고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마음으로 섬기고 있는지, 어떤 마음으로 살고 있는지 하나님 다 알고 있고 때가 되면 낮추시기도 하시고 높이시기도 하신다. 여러분, 낮추시고 높이시고 죽이고 살리고 가난하고 부하게 하신 하나님이 여러분 삶, 우리 삶, 우리 Adullam Church 가운데 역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팔 절 심판하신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만하고 오만하지 말자고 했어요. 어떻게 심판하십니까? 팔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거품이 일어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잔이 있다는 것은 심판, 분노, 진노의 잔입니다. 그런데 뭐라고 해요? 술거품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술거품이 일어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지금 하나님의 분노가, 진노가 부글부글부글 올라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 진노가 가득 차서 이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속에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신다는 거예요. 누구한테 그 분노와 진노를 남김없이 쏟아내시는 거예요? 악인들, 대적하는 사람들, 오만하고 교만한 사람들, 또 악인, 성경에서 말하는 악인은 또 누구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나 스스로 내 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한 진노를 쏟아내신다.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 그 잔에 부글부글부글 올라오는 그 잔을 깨끗하게 남김없이 악인들에게 쏟아서 심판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악인들, 또 이 세상에 우리 교회를 대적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 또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간과하고 그냥 넘어가고 좋은 게 좋은 거 덮어두신 것이 아니라 지금 아직 심판하지 않는 것은 기회를 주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아삽의 시를 통하여 살펴보는 것처럼 악인들, 하나님 없이 잘 살아간 사람들 부러울 거 없다는 거죠. 반드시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우리는 또 무엇을 기억해야 한다고 했습니까? 하나님 알지 못하고 사랑하는 우리 주변 사람들, 우리 가족들에게 빨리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 진노의 잔, 구약에 보면 그 진노가 그 희생제사 동물들에게 와가지고 다 각을 뜨고 찔러 죽이고 피를 빼고 그 하나님의 그 죄의 진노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기 전에 아직 기회가 있을 때 하나님 알지 못하고 내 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 절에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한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왜 야곱의 하나님을 찬양합니까? 내 삶 가운데 반드시 역사하실 것이기 때문에, 정한 때에 역사하실 것이기 때문에, 내 마음을 힘들게 하고 대적하는 악인들을 하나님 심판하실 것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한 주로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찬양하고 감사하고 그 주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직 아직 기도 제목이 응답되지 않고 아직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아직 아직 아직이지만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이 시인처럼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돌봐 주십니다. 정한 기약이 있다고 했습니다. 왜 오늘 찾아오시면 되는데 정한 기약을 주실까요? 가장 좋은 때에 주시려고. 그때 하나님이 찾아오셔야 하나님이 하셨다고 우리 입에서 고백이 나오기 때문에 가장 좋은 때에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가 있음을 돌보고 계시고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이번 한 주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찬양하고 감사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행하실 하나님을 바라보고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하고, 어제 주일에 살펴봤던 것처럼 우리 마음을, 우리 가정을, 내 삶을 천국으로 만드는 것은 내 말에, 내 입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반드시 우리 삶을 돌보아 주신다.
여러분, 이제 가족을 믿음으로 세우려고 하고 복음 전하면 또 그 반응들이 좋지 않게, 좋지 않게 나올지라도 그 반드시 하나님 돌보신다. 우리는 그 신뢰, 반드시 해피엔딩인 거죠. 하나님 반드시 돌봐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너무 낙심하지 말고 마음도 흔들리지 마시고 변함없이 찬양하고 감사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이 행하실 일, 멋지게 인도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위대하신 하나님, 일을 행하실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귀한 한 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